이걸 쓰면 어떻게 될까? 나도 궁금해.
나는 보았다. 균형이란 이름의 사슬과 그의 속박된 세계를. 나는 보았다. 나태한 신과 존재의 의미를 잃은 인류를. 오라 대적자여, 운명을 완성할 때다.
Analyze Generator 컷! 홀로그램 그래피티! Virtual Projection 가동! 타겟 로봇 발사!
기다렸잖아, 멍청이. 그래, 계속 싸우고 있었어. 하지만 놈에게 내 공격은 안 통해. 단지 주춤거리게 만들 뿐이야. 그것도 금방 회복해버리는 것 같지만 말이야. 즉, 결정타는 네가 날려야 한단 말이야. 알겠어? 가자. 나는 복수를, 너는 세계를 지키는 거야.
오너라, 너희의 모든 것을 걸고.
무한의 에너지 시동!
가속한다. 입자 가속 발사. 입자 가속 발사.
창세가 시작되려는 거야. 잠시 후면 모든 것이 무로 돌아가겠지. 놈이 약해지면 대적자의 힘을 끌어내서 결정타를 날려야 해. 네가 실패한 이유가 아직도 뭔지 모르겠어? 봉인석은 강한 염원에만 움직여. 그러니 각오를 다져. 모든 것을 희생해서라도, 목숨을 던져서라도 이걸 막아내야 해. 좋아. 그럼 나는 잠깐 쉴게.
무한의 에너지 시동. 가상화면 출력. 입자 가속 발사. 가속한다. 입자 가속 발사. 버추얼 프로젝션 가동. 가속한다. 어딜 보고 있지?
타겟 로그 발사!
길을 벗어났다고 생각했나? 그대는 결국 대적자의 힘을 끌어내지 못한 채 사라진다. 그것이 정해진 운명, 결정된 미래.
벗어났어. 겨우 한 발짝만큼. 각오는 부족하지 않았어. 단지 이 세계는 말하고 있어. 우리는 사라지고 싶지 않다고. 그러니 죽으려는 자에겐 힘을 빌려주지 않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함대를 모두 물러나게 하세요. 그리고 대장선은 돌격합니다. 뒤를 부탁해요, 지그문트.
알겠습니다, 여제님. 화이트 스피어의 비전투원을 모두 본함으로 전송합니다.
화이트 스피어 전속 전진! 거인의 심장으로! 우리는 신을 찌르는 창이 됩니다.
몇 분째죠?
십 분째입니다. 거인이 침묵하기 시작한 후로요.
심장부를 피해 조심스레 포격을 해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 의견은 방금 당신이 거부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라인하트, 진정하지 않으면 병사들이 동요할 거예요.
당신 말씀이 맞습니다.
부디 모두들 무사하길.
저길 봐! 전방! 거인의 심장으로부터 탈출선 다수 접근 중!
어서 포격 지원을!
전함 발사! 침착하세요. 모두 무사할 거예요.
통신이 연결되었습니다.
여제님!
천사의 알을 부수는 소용없어.
당신의 육체는 소멸되었습니다. 영혼도 잠시 후면 희석되어 사라지겠지요. 세계를 지켜냈군요. 그대의 승리입니다. 마지막 몇 마디 정도는 나누고 싶었습니다. 긴 싸움이었고 그만큼 오래 당신을 기다렸으니까요. 당신은 불멸의 구속으로부터 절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니까요. 아이러니하죠. 초월자가 초월자이기 때문에 스스로 소멸할 수조차 없다니. 네. 그래서 당신이 필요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당신은 절 묶은 운명과 제가 만든 운명 모두를 보기 좋게 부셔버렸지만 말입니다. 에스페라에서 당신이 타나의 목숨을 빼앗길 거부한 순간 운명의 축은 이미 기울어지고 있었습니다. 무엇이었습니까? 당신의 무엇이 운명을, 그 단단한 사슬을 부순 겁니까? 삶은 유한하기에 가치가 있다죠. 그것을 잃은 이상 제게 원대한 이상을 실현할 자격은 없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래 멈춰둘 수 있는 것은 아니었으니까요.
정해진 운명의 위를 걷고 있음을 깨달았을 때, 당신 자신의 의지조차 의심해야 했을 때, 당신은 무엇을 느꼈습니까? 그거면 충분합니다. 그 분노를 부디 잊지 말아주세요. 억압된 도시의 저항자여.
숭고한 희생. 겨우 그런 말로 위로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잠깐. 잠깐만요. 뭔가가 이상합니다. 방금 뭔가 거인의 심장에서 나온 것 같은...
어서 포격 지원을!
전함대 발사!
전함 발사!
잘 돌아와 줬어요. 명령대로.
거인이 무너진다!
남아있을 곳은 아니잖아? 죽일 듯이 노려보는 여자도 있고. 어? 아, 그거? 뭐야, 너 설마 그걸 신경 쓴 거야? 그래, 많이 줄었지. 엄청나게. 이제 한 백 년 정도 남았으려나? 놀라긴. 오르카는 원래 어둠의 정령이라고. 백 년이라. 인간처럼 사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 또 보자고, 멍청아.